예전에 박살천사 리뷰 때 25년이 너무 가깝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진짜 2025년이야. 아니 이때만 나이 더 이상 먹지 않는다면 난 왜 자꾸 처먹는 건데. 2025년이 되니 변한 것도 있죠. 예전엔 도쿠로가 한국에선 막 그렇게 인기 있는 애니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잘 보여서 반갑거든요. 근데 다 패션 프사란 설이 있던데 아니죠? 암튼 기념삼아 다시 제대로 리뷰를 하기엔 재탕 같고요. 제가 정말 뒤 다음에 도쿠로를 봤다 했잖아요. 도쿠로 다음에 본 비슷한 애니 대마법 고개를 리뷰하려 해요. 훈련을 위해 지상계로 가게 된 마법소녀 푸니에. 학교에서 대놓고 마법소녀인 거 티내고 사랑받아요. 그리고 그걸 곱게 보는 불량배 마법소녀 푸니의 데뷔기.
嫌いなタイプだ。
대충 이런 거고요. 저는 이걸 10분 정도까지는 평범한 마법소녀물인 줄 알았다고 하는 거 개구라 아니면 바보인 거라 생각해요. 왜냐면 오프닝에서 다 티나거든요. 킨카쿠지 국회의사당이 불타는 데서 춤추고 앉아있는데 퍽이나 평범하겠다. 도쿄도청도 잘 가고요. 우린 굳이 불 안 태워도 어떤 놈들이 서보집어 부시던데.
色目を使 ってチヤ
암튼 불량배는 바로 시비 걸기 시작하고, 아니 살인이라도 저지를 건가? 여기서 마법이 처음 나와요. 리리카르 토카레프 키르테무 아! 어떤 마법을 부리려면 무를 캘 수 있어요. 우리 대표팀도 무 잘 캐던데 설마. 근데 점점 야채들이 너무 많아져요. 야, 눈 아파. 다음에 또 만날 땐 불량배가 마법을 제어해요. 네, 이제 마법소녀로 볼 수 있는 10분은 지났습니다. 이제부터 UFC 시작이에요.
アキレス腱固め。
안돼, 선수들이 이 부상 한번 당하면 은퇴인인데. 푸니에는 잔인한 격투가였고 앞으로 이딴 꼴만 나올 애니에요. 보아하니 불량배는 적수가 안 될 것 같고, 그럼 누가 적이 될 것이냐? 바로 왕의 계승권을 뺏으려 하는 에리. 여러분 기억하세요. 이게 이 애니의 마지막으로 나오는 키르테무 얼입니다. 마법 깔짝대다 바로 마력 승부는 버리자요. 역시 아날로그의 나라라 그런지 자꾸 있는 거 안 쓰고 싸우려 하네. 야, 요즘은 마법뿅뿅이니 뭐니 하는 초대생들은 이거 보면 되겠네요. 정말 열심히 전투하고 있다. 이러다 갑자기 도구를 사용해 팔을 묶는 얍삽한 짓을 하는 에리예요. 다들 이제 좀 말리기 시작하는데요. 착각하지 말래요. 그니까 원래 에리네 가문이 왕이었어요. 그걸 푸니에네 가문이 뺏은 거고요. 이래서 왕국에서 꺼져야 할 것 같은 복장을 하고 있었던 거구나. 이거 에리가 피해자 맞네요.
あなたの父上は無能だから王位を追われたのよ。 むしろ感 謝してほ しい くらい。
이런 말하는 사람치고 사상 좁게 박힌 놈이 어떤데? 야, 빡쳐서 아날로그 족가고 무기 막 쓰잖아요. 하지만 푸니에는 팔 못 쓰는 상태에서도 잘만 때려잡아요.
プリンセス STF プリンセスチキンウィングフェイスロック。
이 정도 해댈 거면 프린세스 좀 작작 붙여라. 여기 무서워요. 푸니의 동생이라는 퓨니랑 포타로도 등장하는데 얘들도 왕의 계승권을 뺏으려고 달려들어요. 물론 다 실패하고 응징을 당할 거예요.
街中で刃物
새끼 고위층 아니랄까봐 가족은 봐주는 거 봐라. 이러다 보니 불량배는 그냥 족밥으로 남는 거 아닌가 싶어요. 에리도 나중에 보니 시험 문제나 풀고 있던데. 하지만 운동회 때 불량배랑 기마전은 제대로 붙어보겠대요.
魔法は使わないわ。
이런 미친 프로게이머가 운동을 안 신겠다는 급의 말을.
白バラシュー
이 새끼 정정당당하게 쌀 것 같이 말하더니 별지랄 다하네. 하여간 왕구털이나 해댄 가문한테 뭘 바래요? 그보다 이걸 진심으로 임하는 학생은 정신 나갔냐? 여기에 퓌과 포타로도 있는데 지들도 세력을 만들어요. 야, 이 로리콘 새끼들아, 뭘 따르고 있는 거야? 진짜 통수 가문 새끼들 답이 안 나온다. 아니 머리띠만 뺐으면 될 것이지 야만가 마냥 이 옷은 왜 찢겨 있어요? 이거 은근 제대로 전쟁 터지는 것 같아요. 이딴 현상 보고 불량배 쪽 애들도 다시 진입하고요. 맨몸으로 불량배들은 목숨 안 아까워한다더니. 아무튼 이제 진짜 푸니에는 제값 치러야 할 것 같아요. 정말 이제부터 망하는 건가요?
これからは鉄砲時代なのね。
야, 차라리 마법을 쓰라고. 하여간 뭘 어떻게든 뺏으면 된다는 사상을 갖고 있으니까 일단 정신 파탄난 생각만 하지. 씨발놈 운동장을 콜로세움을 쓰고 있어요. 마지막 화엔 퓌과 포타로가 급성장해서 싸움을 걸어요. 야, 잼민이들아 이젠 좀 작작해라. 아니 그리고 자꾸 재민이 거려서 진짜 잼민이 티내는 것 같아서 웃겨요. 아무튼 뭐 결국 또 푸니에가 이겨요. 끝엔 또 자매애들이 정신 나갈 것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웃기는 애니고 나름 재밌게 봤어요. 그리고 요즘 다시 보니 느끼는 교훈까지 있어요. 마법소녀물의 초대충들이 원하는 대로 격투 다 쳐넣으면 이꼴나요. 나이 처먹을 대로 처먹은 놈들이 아동 애니에서 뭘 바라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니들 니즈 맞춰주면 그냥 딥한 코미디물 된다고요. 그래, 그냥 이렇게 가자. 마스코트도 귀엽기만 한 게 아니라 가끔 쿠니타마 표정도 지어주고요. 아 참만. 실례했습니다. 잊어버려주세요.
오케이 파야. 잊었다고 파야?